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영상이랑 라이브 때 많았던 질문들 유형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어, 제 영상이 초보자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많았던 질문이죠. 고로퀘스트 보상은 전설 무기가 좋나요? 전설 엠블럼이 좋나요? 엠블럼이 좋습니다. 어, 요거는 전설 무기가 좋다는 분들도 계신데 뭐 저한테 여쭤보시면 엠블럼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저는 부캐들 포함해서 전부 다 엠블럼 받았습니다. 입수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엠블럼 먼저 졸업하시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 에픽 장비에 유효옵이 없는데도 강화를 해야 하나요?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강화해도 됩니다. 예, 쓰시다가 다른 룬을 여기다가 가긴 하면은 그 강화를 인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맘 놓고 강화하셔도 됩니다. 단 이렇게 됐을 때 기존에 끼고 있던 룬은 분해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성능 주입하면 기존 장비의 룬이 사라지나요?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요? 어, 성능 주입하면은 재료 장비의 룬이 분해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쓰고 있는 장비의 룬은 그대로 가지고 어, 기본 공격력, 기본 방어력이 높은 장비의 룬이 분해가 되는 거죠. 원래 가지고 있는 룬은 그대로 간다. 자, 네 번째, 전설룬은 클래스와 맞지 않아도 사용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요거는 부위마다 다른 것 같은데 무기는 전설룬을 추천드립니다. 무기는 에픽이랑 전설이랑 공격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옵션이 유효하지 않더라도 전설룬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도적이나 수도사 같이 경이룬이 필요한 직업 같은 경우는 유효 옵이 아닌 전설룬 대신 경이룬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유효옵이 아니더라도 전설룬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장신구 같은 경우는 어, 내 옵션에 맞지 않은 전설 장신구를 쓰는 것보다 내 직업에 맞는 스킬을 강화시켜주는 장신구를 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는 안 좋은 전설보다 좋은 에픽이 좀 있어요. 어, 대표적으로 전술가 같은 거죠. 유효옵이 아닌 전설 룬보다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술가 정도는 그냥 에픽으로 쓸만한 것 같고요. 자, 엠블럼은 전설 룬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에픽에서 그렇게 쓸만한 룬이 없거든요. 날쌘, 강렬함, 광폭함, 굳건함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좋다고 평가하는 전설룬, 현란함, 냉혹함 같은 경우가 이제 전설에서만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요거는 굳이 에픽을 쓸 필요 없습니다. 내가 굳건함이 나왔는데 에픽 써도 되나요? 라고 질문하는 거는 음, 에픽에 현란함이 없기 때문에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전설 룬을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설 무기룬 강화 후 나중에 더 좋은 룬으로 변경해도 강화가 유지되나요? 어, 강화 유지됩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경우에 기존 장비의 룬은 분해가 됩니다. 전설에서 전설로 가는 거기 때문에 강화가 백 퍼센트 유지가 된다. 에픽에서 전설로, 어, 변경할 경우에는 강화 수치가 조금 보정돼가지고 일 강 정도 빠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 포인트에 따라 가지고 유지되기도 하는데 그냥 일 강 정도 빠진다라고 생각하는 게 좀 속이 편하다. 왜 그러냐면은 에픽을 강화할 때 들어가는 룬 파편이랑 전설을 강화할 때 들어가는 룬 파편의 개수가 다릅니다. 전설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정되면서, 어, 강화 수치가 바뀌는 거죠. 전설에서 전설을 갈 때는, 어, 강화 수치가 유지가 된다. 에픽 룬이라도 클래스와 안 맞으면은 강화하면 안 되나요? 요거는 강화해도 됩니다. 어, 강화해도 어차피 그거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강화를 하는 건데, 다만 뭐 강화를 안 하는 경우는 그런 거죠. 이 룬이 아깝다. 그래서, 어, 나중에 더 좋은 룬이 나오면은 그때 새로운 장비에다가 가기를 하고 쓰고 싶다. 요거 에픽 룬은 분해해가지고, 어, 승급에 쓰고 싶다라고 할 때는 강화를 하지 않는 건데, 저는 강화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화하고 쓰다가 전설 승급하는 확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기대값으로 보면은 에픽 룬 스무 개 넘게 들어가야 전설룬 한 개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에픽 룬 한 개에 너무 목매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맘 편히 강화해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전투력 일 점 칠에서 이만 넘어가기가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해야 빨리 올라갈 수 있나요? 전투력 올라가는 거는 시간이 답이에요. 하지만 빨리 올라가는 거를 생각하신다면은 어비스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어비스를 가시면은 어비스 다이스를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거기서 등급도 어느 정도 좀 보장이 되고 장비의 기본 성능도 좋기 때문에 보상을 받고 나면은, 어, 전투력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 점 칠이면은 어비스 입문 정도 충분히 도전할 만한 그런 투력인 것 같거든요. 어비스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어비스 던전에 가기 위한 최소 전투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이 부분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것 같은데, 일단 게임사 권장 전투력은 입문 난이도 만 사천, 어려움 난이도 만 육천, 매우 어려움 난이도 만 팔천입니다. 근데 어, 제가 해본 결과 권장 투력 플러스 이천 정도 해야지 좀 수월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행인점까지 감안한다면 입문 기준으로는 어, 일 점 칠만, 일 점 팔만 정도 여유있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어비스 돌지 않더라도 이 정도 전투력은 꼼꼼하게 챙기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어, 칠에서 일 점 팔 정도 맞춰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어비스나 레이드에서 버스 타는 법이나 매너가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버스 타는 법은 지인이 있으면 되죠. 어, 투력이 높은 지인이 있으면은 뭐 눈치 볼 것 없이 가면 되는 거고요. 어, 이 지인이 없으면은 전체창에 어, 도와주실 분 이러면은 마음 좋으신 분들이라든지 가야 되는데 뭐 겸사겸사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또 도와줄 수 있으니까 아무튼 어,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죠.
파티 찾기로 버스를 탄다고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버스를 타려면은 어, 내가 아는 지인을 모으거나 혹은 어, 전체 채팅에서 사람을 모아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파티 찾기로 간다고 하면은 오토로 돌려가지고 패턴을 다 맞던지 아니면은 어, 점사를 해야 되는 그런 몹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점사를 하지 않는다든지 좀 패턴에 안 맞게 행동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좀 비매너가 될 수 있고, 있고요. 또 부활하지 않고 누워있는 것. 사실 뭐 패턴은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략을 다 처음 하는 거니까 처음 할 때는 잘 모르고 이렇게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부활하지 않고 누워있는 거, 누워있으면서 우리 편 화이팅 하는 거는 그거는 비매너라고 생각해요. 음, 못하는 건 죄가 아니지만은 너무 묻어가려고 하는 부분은 조금 매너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비스 때 유의해야 될 점은 쫄 구간에서 부활 횟수를 쓴다면은 그 보스 앞에 캠프에 한번 앉아야지 부활 횟수가 초기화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꼼꼼하게 어, 부활 횟수 빠졌다면은 캠프에 앉았다 간다. 너무 막 가가지고 문 열어버리면은 그 부활 횟수가 차지 않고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생활력을 왜 올려야 되나요? 생활 컨텐츠의 이점이 뭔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생활 컨, 생활력을 올리면은 구매에 생활력 제한이 있는 그런 것들을 구매할 수 있는 이점이 있고, 물약이나 요리, 그리고 부캐나 클래스 체인지 할 때 장비를 자급자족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점이 있는데, 어, 현 시점 이점이 굉장히 미비합니다. 뭐 재료값까지 하면은 거래소에 사는 게 더 저렴한 수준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내가 만든 거 내가 쓴다 라는 그런 의미 정도 있는 것 같고요. 현재 생활력 만 이천 찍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사에서도 생활력을 다들 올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생활력이 필요한 컨텐츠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방향에 따라서 또 생활 컨텐츠가 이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현 시점에서는 어, 이점을 보고 올리는 컨텐츠는 아니다. 부캐릭을 꼭 키워야 되나요? 키우면 어떤 점이 좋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시간이 남으면은 키워도 됩니다. 꼭 키워야 되는 건 아닙니다. 좋은 점은 심심하지 않다. 이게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고요. 뭐 현실적인 부분을 보면은 심연의 화석 주머니라는 거를 몰아줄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주에 어, 열다섯 개씩 심연의 화석을 더 몰아줄 수 있는 거죠. 아, 타이틀 중에 이런 타이틀 보유 효과가 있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어, 도적계열 클래스로 전직 완료한 모험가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이다. 이거는 어, 부캐가 도적계열 클래스로 시작해가지고 도적계열 클래스로 클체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몇 가지 타이틀들이 부캐를 키우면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타이틀 보유 효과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본캐랑 생활력을 공유하기 때문에 어, 본캐 생활력을 올리기 더 수월한 부분이 있죠. 임, 임무 게시판의 임무라든지 혹은 뭐 요리 재료들을 더 산다든지 본캐 생활력을 더 올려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이점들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뭐 시간 남으면 키우고 뭐 꼭 키워야 되는 부분은 아니다. 각 장비 부위마다 성능 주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옵션은 뭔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각 장비 성능 주입할 때는 옵션 이것만 보면 돼요. 무기는 기본 공격력, 어, 방어력은, 방어구는 기본 방어력, 장신구는 공격력이나 방어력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 공격력이 아니라 요겁니다. 요거 기본 공격력이라고 써있는 부분. 이 위에 거는 이 등급에 따라 가지고 어, 숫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본 공격력이라고 써있는 이 부분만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다른 것들은 볼 필요 없어요. 어, 방어구도 마찬가지. 기본 방어력이라고 써있는 이 숫자만 보면 됩니다. 장신구가 좀 복잡한데 장신구는 등급에 따라서 이 숫자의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이, 이, 이 방어력, 목걸이면 공격력 이 숫자만 보면 됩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는 내 직업에 맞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어, 내가 힘 직업이라고 하면은 중갑, 솜씨 직업이라고 하면 경갑, 지력을 쓰는 직업이라면 천을 쓰면 되고요. 자, 그렇게 쓰는 이유는 이 게임이 뭐 천을 풀세트로 맞추면은 시너지가 있거나 혹은 내 직업에 맞지 않게 쓰면은 페널티가 있거나 뭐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천 갑옷에 지력이 좀 더 붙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 경갑에는 솜씨가 좀 더 붙어 있어요. 그리고 중갑에는 이 힘이 좀 더 붙어 있는 거죠. 뭐 그런 차이 때문에 어, 내 직업에 맞는 장비를 쓰라고 하는 겁니다. 전설템이 안 나올 때 에픽템 몇 강 정도 하는 게 효율적인가요? 무기강화 기준 십이 강을 넘지 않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이 강을 찍고 나서 엠블럼이나 장신구, 방어구 등을 강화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요거는 전에는 제가 무기 강화에 몰빵하라라고 말씀드렸는데 무기 강화하는데 들어가는 자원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에픽에서 전설 넘어갈 때 강화 수치에 조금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감안한다면은 지금 효율이 좋다고 얘기하는 십이 강까지 어, 무기 강화를 하시고 다른 방어구나 엠블럼 균등하게 이렇게 강화를 맞춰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액세서리나 특별 아이템 활용 전략은 어떻게 되나요? 특별 아이템, 유니크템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유니크템 같은 경우는 강화가 안 되기 때문에 무기는 활용이 애매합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는 현재 스킬을 강화해주는 장신구 룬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장신구도 좀 애매한 것 같고요. 방어구에서 활용 가능한 템들이 있는데 잠복자의 껍질, 요거 중독 피해를 올려주는 거죠. 리시타의 수련용 각반, 공격력 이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대신 이동속도가 감소되는 각반이고요. 채워지지 않은 굶주림, 공격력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템이죠. 음식을 먹었을 때. 모리안의 가오, 공격력 십 퍼센트의 행동 불능을 한번 막아주는 템.
요런 것들을 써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유니크템은 한 개만 착용됩니다. 한 개만 착용된다는 게 모리안의 가오를 뭐 두 개 이런 게 아니라 모리안의 가오랑 각반이랑 둘 다 쓸 수 없는 거예요. 음, 부위가 다르더라도. 뭐 그 개념은 좀 아셔야 되고, 강화는 안 됩니다. 나중에 극한의 딜을 뽑기 위해서 어, 뭐 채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장 단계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성, 전투력 성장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유니크템이 강화가 안 되다 보니까 또 방어력이나 뭐 그런 부분도 손해를 보고, 전투력이 어느 정도 돼야지 뭐 공개 파티, 파티 모집 기준으로 내가 눈치 안 보이고 이렇게 컨텐츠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중에 전투력이 좀 여유 있을 때, 그럴 때 세팅을 해보는 걸 어, 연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좋다고 얘기되는 방어구 룬들도 공격력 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래서 뭐 공격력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런 것들을 채용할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잠복자의 껍질도 충분히 쓸만한 그런 템인 것 같고요. 다만 이 부분은 성장 단계에서는 어, 좀 고려할 필요는 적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어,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더라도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영상 보시는 분들이 또 좋은 말씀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아, 이런 거 물어봐도 될까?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쉬운 거 아닌가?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여쭤보시면은 어, 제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에서 자주 있었던 질문, 음, 그리고 라이브 하면서 자주 들었던 질문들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해하기 쉽게 좋은 정보들 정리해서 전달하는 황산갈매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모닝마모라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아침 평일날 일곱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라이브 방송하니까 그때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